안녕하세요, 페플TV 월터입니다. 여러분, 벌써 11월이네요. 요즘에 보면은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다가 더워지고 추워졌다가 더워지고를 반복하고 있는데, 뉴스에서 보니까 이게 한겨울에 사만사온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날씨가 감기 걸리기 딱 좋은데, 요럴 때 두꺼운 아우터 한 벌만 입는 것보다는 적당한 두께의 옷들을 여러 겹 껴입는 게 날씨에 따라서 입고 벗기도 편하고 레이어링 하면서 옷 입는 재미도 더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렇게 껴입을 옷들도 좀 계절감에 맞는 것들로 선택하면서 겨울 준비를 슬슬 시작할 타이밍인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지금부터 해서 한겨울까지 쭉 입을 수 있는 옷들, 11월에 먼저 볼 만한 겨울 대비 우선순위 패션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앞으로 이제 겨울 옷들 구비하시는데 조금 힌트를 얻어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상의부터 하겠습니다. 상의 중에서 지금 활용도가 가장 좋은 거는 역시 후드 집업인 것 같아요. 후드 집업 하면은 그냥 후드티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요 후드 집업이나 후드티나 그 위에 입는 아우터들은 비슷합니다. 뭐 카라가 없는 MA1 같은 아우터라든지 아니면은 모자가 없는 패딩들, 이런 거 안에다가 입기로는 뭐 후드티나 집업이나 다 똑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근데 이 후드 집업이 더 좋은 점은 집업이다 보니까 입고 벗기가 훨씬 편하다는 거, 이거는 당연한 거고, 안에 입을 수 있는 옷이 훨씬 다양하다, 선택지가 많다, 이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후드티 같은 경우에는 뭐 안에 셔츠를 껴 입을 수도 있지만 사실 흔치 않은 경우고, 안에 뭐 입어봤자 반팔티나 긴팔티 같은 일반 티셔츠 입는 게 거의 대부분인데, 이 후드 집업은 셔츠같이 카라가 달린 옷들 위에 입기도 편하고 뭐 니트 같은 거, 니트 가디건이나 풀오버 니트 위에 입기도 좋단 말이죠. 거기다가 국내에서는 이런 후드 집업이 two-way 지퍼로 나온 경우가 많다 보니까 실루엣 다양하게 연출하기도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 후드 집업의 이점이 있고요. 이게 사실 뭐 검은색이나 회색, 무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기본템이라는 인식이 강하잖아요. 요거를 기본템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합리적인 가격대 안에서, 좀 저렴한 가격대 안에서 고르는 게 당연히 가장 좋은 선택이고요. 근데 요즘에 뭐 빈티지의 유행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따라서 빈티지한 디테일들 들어가 있는 것들 많다 보니까 오히려 최근에 가격대도 다양해지고 선택의 폭이 넓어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요거 쓱 둘러보면서 마음에 드는 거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니트입니다. 요 니트도 FW 시즌 기본 아이템 중에 하나죠. 사실 최근 1, 2년 동안은 진짜 크게 유행하는 게 없다는 말을 자주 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비슷한 결의 아웃핏들이 이렇게 몇 가지 보이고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너무 크거나 여유롭지 않고 적당한 핏의 팬츠에다가 얇은 니트 입고 위에다가 아우터 입는 요런 착장인 것 같거든요. 요럴 때 입는 얇은 니트류, 요거는 확실히 작년부터 인기가 많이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요런 얇은 니트 단색으로 된 것들은 진짜 그냥 무지 맨투맨이나 그냥 기본 쭉티처럼 기본 아이템 상의로 요 FW 시즌에 입기 좋더라고요. 되게 잘 입게 되는 그런 아이템이고, 그리고 올해 레이어드 스타일링 요거를 되게 자주 얘기하고 있는데 원단감으로 차이를 주는 요런 형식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플 티셔츠를 이너로 입고 그 위에 이렇게 얇은 니트 같은 거 레이어드 해주는 형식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얇은 풀오버 니트 말고 니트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죠. 레이어드 하기로는 역시나 입고 벗기 편한 가디건이나 풀 집업 형태 이런 니트들이 좋을 것 같고, 밀리터리나 아메리칸 캐주얼 쪽을 좋아하신다면은 fisherman 니트나 아니면 그 밀리터리 스타일의 코만도 스웨터 이런 것도 무드를 살려주기로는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니트도 선택의 폭이 굉장히 많고 스타일이 다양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에 맞는 거, 아니면은 올해 좀 메인으로 생각하고 있는 아우터 여기에 맞는 스타일로 골라보시는 거를 추천할게요. 그 다음 상의는 뭐 앞에 후드 집업이나 니트만큼 되게 기본템이고 정석적인 그런 아이템은 아닌데 올해 되게 눈여겨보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바로 플리스로 된 상의예요. 아노락 스타일부터 하프 집업, 풀 집업 되게 다양한 스타일들이 있죠. 요런 플리스 소재도 사실 작년 FW 시즌부터 이렇게 인기가 올라오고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요. 확실히 이 아이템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좀 자주 언급하고 있는데 빈티지 파타고니아 신칠라 요걸 찾는 분들이 많고 인기가 요즘에 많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비슷한 느낌으로 요걸 레퍼런스로 삼은 것 같은 디자인들이 여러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요런 플리스 아이템의 장점은 원단의 느낌도 있겠지만 의외의 색 조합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예전에 아웃도어 아이템 요거를 베이스로 하고 있다 보니까 남성분들이 막 흔하게 입는 무채색이나 네이비, 올리브, 카키 요런 컬러 말고 되게 튀는 색상들도 많고 의외의 색 조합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런 색상의 플리스들 잘 활용하면은 올 겨울 포인트 아이템으로 이게 또 확실한 한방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상의를 마무리하고 이어서 하의로 가겠습니다. 바지 중에서 이제 뭐 청바지 같은 거 제외하면은 가을 겨울 시즌에 남성분들이 제일 많이 입는 거, 특히나 직장인분들 말고 학생분들이 데일리로 많이 입는 거는 트레이닝 팬츠 같은 이지팬츠류인 것 같아요. 특히나 요 트레이닝 팬츠는 진짜 후드 집업처럼 기본템의 개념에 있는 그런 아이템이죠. 그래서 그냥 기본형 뭐 회색이나 검은색 이런 거 찾으신다면은 역시나 저렴한 가격대 안에서 선택하시는 게 합리적인 선택이고요. 그런데 요 아이템도 올해 보면은 여러 브랜드에서 변주를 줘서 나오더라고요. 역시나 그 빈티지 무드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워싱이라든지 뭐 디스 같은 거 세게 들어가 있는 그런 디자인들도 많이 있고, 실루엣의 변형을 줘가지고 flare fit으로 나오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변주를 준 것들은 사실 기본템의 개념보다는 멋부리는 옷으로도 되게 훌륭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요런 트레이닝 팬츠 말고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이지 팬츠들도 있죠. 사실 뭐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이렇게 편한 옷들을 찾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런 바지가 이제 그라미치에서 되게 많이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sweatpants가 되게 편하긴 하지만 그 원단감이 너무 프리하다고 느껴진다면은 요 그라미치에서 나오는 다양한 원단감의 이지팬츠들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겨울하면은 진짜 빠질 수 없는 바지, 코듀로이 팬츠입니다. 이 코듀로이 팬츠는 그 원단이 주는 시각적인 포근함 때문에 겨울에 잘 어울리기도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매력은 오묘한 광택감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요즘에 패션이 되게 다양해지고 개성도 뚜렷해지면서 뭐 여러 가지가 보이고 있다고는 하지만 대다수의 남성분들이 선택하는 원단이나 색감은 되게 한정적인 게 사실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벨벳 소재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요거를 추천하기가 선뜻 내키지가 않습니다. 호불호를 많이 타는 원단이다 보니까요. 근데 요 코듀로이가 벨벳 같은 약간의 광택감도 있으면서 훨씬 더 대중적이다 보니까 접근성도 좋고 거부감이 덜해서 확실히 매력이 있는 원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코듀로이 팬츠도 올해 생각해 보면은 예년보다 훨씬 다양한 색감이랑 실루엣으로 바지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올해는 한번 접해보시는 거 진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울 팬츠입니다. 사실 요 겨울에 입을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는 울 팬츠라고 하면은 슬랙스 형태로 나오는 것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거기다가 슬랙스라고 하면은 올해는 제가 꾸준히 많이 언급했던 스트라이프 패턴 들어가 있는 거, 요거를 한번 접해보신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엄청 많이 보이는 건 아니지만 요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간 울 슬랙스 요번 겨울 신상으로 몇 가지 눈에 들어온 게 있더라고요. 사실 요거는 니트라든지 셔츠 요런 거랑 매치하기도 너무 좋고 신발도 더비나 로퍼랑 같이 이렇게 신어서 코트랑 같이 입어주면은 되게 좀 멋있더라고요. 이거는 조금 젊은 분들이라고 하면 좀 그렇죠. 저랑 좀 나이대가 비슷한 30대 뭐 초중반인 남성분들이 소화하기에 되게 멋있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laughs> 주류는 아니지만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찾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예, 이렇게 상의 하의 마무리하고 다음은 아우터입니다. 사실 아우터 같은 경우에는 댓글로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희가 매년 해오듯이 올해도 이제 패딩이랑 코트 분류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입어보고 소개를 해드릴 건데, 그래서 오늘 뭐 자세하게 깊게 얘기할 건 없을 것 같고 그냥 제가 올겨울에 눈여겨보고 있는 것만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올겨울에 N3B 되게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사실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봄부터 fishtail 파카 얘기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마음에 드는 거를 구하지 못했어요. 근데 그 연장선으로 겨울에 N3B 파카를 한번 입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도 유행이나 뭐 주류 아이템은 아니에요. 그냥 신상으로 몇몇 브랜드에서 나온 게 있는데 뭐 괜찮은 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브랜드나 제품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그냥 일반적인 N3B를 생각해 보면은 되게 옷이 무겁고 입었을 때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이게 뭐 데님이랑 워커부츠랑 조합했을 때 느낌이 엄청 좋거든요. 그래서 겨울 아우터 아마 11월 말까지는 이렇게 고민을 하고 구매하실 텐데 올해 새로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요 N3B도 후보군으로 두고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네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신발입니다. 올 겨울에 신을 신발 찾아보시는 분들은 트레킹화, 하이킹화 스타일의 신발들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딱 작년 요맘때쯤에 배너의 트레킹 부츠를 소개했었는데 그거 가을 겨울 동안 진짜 잘 신었거든요. 이게 뭐 클래식한 아웃도어 스타일부터 아메리칸 캐주얼 밀리터리까지 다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그래서 이런 트레킹 부츠 올 겨울에는 진짜 한번 접해보실 만한 그런 아이템인 것 같고, 이렇게 높이 올라오는 부츠류가 부담스럽다면은 최근 나이키랑 스투시랑 협업으로 나왔던 발토로 모델처럼 운동화를 베이스로 하고 있는 트레킹화 스타일 신발들 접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스타일들이 이제 최소한 발목까지는 올라오는데 또 요 발목 쪽이 두툼하단 말이죠. 그래서 확실히 밑단 통이 여유로운 바지들이랑 매치해 주시는 게 핏이 예쁘게 나와요. 저는 요거를 리바이스 517이랑 굉장히 잘 매치하고 있으니까 요 정도까지 한번 스타일링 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11월 들어서면서 겨울 대비하면서 지금 시기에 우선적으로 볼만한 아이템들 한번 말씀드려 봤고요. 요거 참고해가지고 겨울옷 준비하시는데 조금 힌트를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 오락가락 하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